同学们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M 종로센터 강승완 박현정의 강 공부하면 점수가 빡 오릅니다. 강빡팀의 강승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시험이 또 얼마 안 남았죠. 저희가 이번에는 HSK 6급 시험 대비 특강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6급. 자, 어렵죠? 4급 거쳐서 5급에 와가지고 5급에서 6급으로 넘어가는데요. 저희가 오늘 볼 차례는 6급에서 독해 3부분 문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6급의 독해 3부분은 71번부터 75번까지 하나, 76번에서 80번 하나 있죠. 제가 오늘 뒤쪽에 있는 76번에서 80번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6급은 결국은 뭡니까? 시간과의 싸움이죠. 물론 4급, 5급도 마찬가지지만 저희는 지금 6급입니다. 저 마지막 최고 어떤 하이 레벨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자, 우리 관건은 시간인데 독해 3부분 71번부터 80번까지 10문제 있죠. 이 10문제는 문항당 1분씩 써서 10분 했으면 이미 늦었다고 봐요. 게임 끝이에요. 그러면 독해 4부분에서 시간 너무 시체말로 후달려가지고 자기 실력 안 나와. 그래서 3부분 10문제는 대략 7분에서 8분에 끝내주셔야 돼요. 아셨죠? 자, 그럼 우리는 오늘 어디를 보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76번에서 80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온라인도 마찬가지고 오프라인에서 수많은 수강생들과 6급 공부를 해봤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최대한 빨리 풀고 가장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모색해 봤습니다. 결국은 답을 찾았습니다. 사람들마다 스타일은 다르겠지만 저는 76번, 80번 앞에 71, 75가 있겠고요. 이 보면 아래 보시면 A, B, C, D, E 있죠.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죠. 순서에 맞게. 그래서 제가 시험장 가시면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알려주자면 위에 독해 지문을 먼저 보지 마시고 아래 A, B, C, D, E를 먼저 읽으세요. 읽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그냥 가볍게 넘어가시고요. 위에 문맥 보시고 찾으시면 됩니다. 다시 어떻게 하라고요? 아래 제시어를 여기 A부터 E 보이죠? 이 제시어를 미리 보고 위로 가시는 게 시간을 훨씬 세이브하고 답을 찾기가 용이합니다. 자, 직접 그런지 한번 볼까요? 자, 76번, 80번 다섯 문제를 찾아야 됩니다. 자, 제시어 A 봐봅시다. A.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为躲避严寒饥荒. 예, 躲避 한자 읽어보세요. 도피. 피한다 이거죠. 严寒, 엄동설한 할 때 엄한. 예, 살벌하게 춥죠. 요즘 표현으로 개춥다 그러죠. 엄청 춥고 饥荒이 뭡니까? 기근입니다. 벌써 饥 보이죠? 굶주리다, 줄일 기자. 예, 그러면은 자, 추위와 뭡니까? 기근, 배고픔을 <clears throat> 도피, 피하기 위해서가 돼요. 为躲避严寒饥荒. 자, 일단 이렇게 놓으시고 그다음 B 볼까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就整天在竹林中独来独往。竹林, 예, 대나무 숲이 나왔습니다. 자, 整天은 하루 종일이라는 거 아실 거고, 우리 종일 뭡니까? 대나무 숲에서 独来独往이라고 하면 혼자서 왔다 갔다 한답니다. 대나무 숲에서 혼자서 왔다 갔다 한대요. 자, 그 다음에 C 볼까요? 자, 即使到了冬季. 자, 即使가 무슨 말입니까? 설령 아닙니까?
자, 저희는 6급입니다. 접속사를 배우실 때 설령이란 접속사가 몇 개가 있죠. 자, 얘가 가령 예를 들어서 即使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即使 그리고 뭐 哪怕 요거 있고, 예, 그 다음에 뭐 就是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即使하고 동의어로 쓸 때 即便 이런 것도 있죠. 그 다음에 就를 쓰고요. 계산하다 할 때 算도 있죠. 보통 이런 애들은 뒤에 뭐가 옵니까? 얘가 많이 오죠. 예, 제가 좀 갈겼었지만은 일단 여러분 이런 접속사들은 기본으로 알아두셔야 되는데 저를 따라해 보세요. 即使,哪怕,就是,即便,就算. 맞죠? 이런 애들은 설령 뭐뭐일지라도라고 하는데 그 뒤에 보통 얘가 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실 때요. 자, 即使到了冬季면 설령 겨울이 됐죠. 그렇다면 即使가 나오면 뒤에 얘가 올 가능성이 높죠. 자, 설령 겨울이 되더라도 했어요. 자, 이 볼까요? 而且它的毛层, 毛层이면 털이죠. 이 털의 층이 又厚라고 하면 두텁기도 하고 라고 했어요. 자, 털이 나오는 거 보니까 동물이 나올 거예요. 게다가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털이 두껍기도 하고 라고 했어요. 두터울 자. 자, 그 다음에 이 볼까요? 但长途 긴 거리를 游荡이라는 단어 보이죠? 游荡. 자, 저길 때 荡 游라는 게 여행할 때 游죠. 荡이라는 글자 사실 움직인다는 뜻이거든요. 이리저리 예, 趟인데 游荡이라고 하면 여기저기 한가롭게 여기저기 한가롭게 돌아다니면서 노는 거를 游荡이라 그래요. 그러면 장거리를 돌아다니더라도 不会迷路 길을 뭡니까? 잃어버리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A, B, C, D 읽을 때 여러분 결국은 뭡니까? 모르는 단어가 한두 개 나오더라도 탁탁탁 치고 넘어가셔야 돼요. 속도를 내서. 자, 이 다섯 개를 가지고 위에서부터 갑시다. 예, 76, 80번. 그렇죠. 뭐 제시어 보는 순간 뭐 팬더 나와야죠. 大熊猫. 그렇죠. 팬더. 자, 5급도 그렇고 4급도 그렇고 6급도 그렇고 동물, 자, 즐겨 나오는 동물 베스트가 있어요. 그중에서 팬더는 거의 항상 앞에 나오죠. 熊猫. 예, 大熊猫. 팬더죠. 예. 자, 몸은 곰인데 얼굴은 고양이처럼 생겼다 해서 熊猫로 그러죠. 팬더. 공부를 좀 많이 한 친구들은 뭡니까? 내가 중국어를 공부하면서 팬더 전문가가 돼버렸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왜요? 허구한 날 팬더는 나와가지고 우리를 괴롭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팬더의 습성에 대해서 조금만 알아놓으면 우리한테 아주 도움이 많이 되죠. 특히 듣기에서도 즐겨 나오죠. 특히 듣기는 뭐 1부분이나 3부분에 나오겠죠. 6급에서는. 왜냐하면 듣기는 이 부분에서 나올 수가 없죠. 왜냐하면 MC가 게스트를 팬더를 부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아니 사람을 불러야지 동물을 부를 수가 없잖아요. 뭐 중국 애들 무술하는 팬더 꽁푸 시용마오를 데리고 올 겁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 팬더인데 자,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76번 앞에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읽어보세요. 자, 大熊猫有着独具的习性，它从小离开母亲，开始崭新的新生活后라고 했어요.
자, 팬더는 이걸 가지고 있습니다. 独居的习性, 독자, 혼자 살죠. 팬더는 혼자 사는 습성이 있는데 이놈이 어렸을 때 离开母亲, 어머니를 떠나서 이걸 시작합니다. 崭新的生活, 崭新 한자 읽어볼까요? 참신이죠. 그렇죠? 款式崭新라고 하면 디자인이 참신하다. 崭新的 뭐뭐뭐, 참신한 뭐 아이디어 이럴 때요. 자, 그러면 팬더는 혼자 사는 습성이 있는데 어렸을 때 어머님 곁을 떠나서 참신한 생활을 시작한 후라고 됐어요. 그리고 밑줄이 쳐져 있고 自力更生 자력갱생이 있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죠. 우리 위에 있는 고난의 행군을 끝내고 자력갱생하자 그러죠. 自力更生. 자력갱생이 무슨 말입니까? 자기 힘으로 스스로 살아가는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어머님 곁을 떠나서 혼자 참신한 생활을 시작한 후 자기 힘으로 살아가고 也不常 항상 뒤에 가지 않습니다. 위가 뭐뭐 와죠. 허에 문어체죠. 与其他熊猫 다른 팬더들과 联络. 자, 联络 보이십니까? 한자 읽어보세요. 연락 아닙니까? 联系하고 똑같죠? 그러면 이놈은 혼자 힘으로 살아가죠. 다른 팬더하고 연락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팬더의 습성이 혼자 살아요. 팬더는요. 성인이 된 팬더는 암수가 서로 만나서 같이 사는 거는 교미기간 3주 빼고는 무조건 혼자 삽니다. 예, 3주 정도만 같이 살고요. 나머지는 바로 뭡니까? 또 독거 생활하죠. 예, 상당히 쿨한 놈입니다. 근데 성질 더럽죠. 팬더 되게 더러운 놈입니다. 성질이. 근데 그래서 다른 팬더들과 연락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因此所以人们称他为라고 하면 称为가 부르다죠. 사이에 이게 왔기 때문에 그를 이렇게 부르죠. 뭐라고 부릅니까? 竹林隐士. 죽림이 뭡니까? 대나무 숲이고 은사, 숨어서 지내는 선비. 그렇죠? 죽림 은사라고 멋들어지게 불러주네요. 아주 멋있게 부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는 주로 보면 뭔가 팬더가 혼자 산다는 내용이죠. 자, 혼자 사는 내용과 가장 근접한 걸 찾아보세요. 자, 어머님 곁을 떠나서 참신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하고 A를 넣어서 추위와 뭡니까? 배고픔을 피하기 위해서. 저기서 벌써 겨울 왔습니까? 아니죠. B 볼까요? 아까 본 것처럼 하루 종일 뭡니까? 대나무 숲에서 혼자 왔다 갔다 하더라. 그래서 답은 뭐가 됩니까? B가 됩니다. 그래서 아래 거를 미리 읽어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자, 혼자 돌아다니면서 혼자 힘으로 살고 다른 팬더와 연락하지 않는다. 그래서 팬더를 사람들이 뭡니까? 대나무 숲의 선비라고 합니다. 숨어있는 선비. 자, 됐죠? 그래서 B를 차렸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죠. 또 한번 읽어봅니다. 大熊猫走到哪里就在哪里休息. 자, 특징 두 개 나왔죠? 우리 다들 아시겠지만 너 뭐 먹고 싶으면 나 그거 먹을게 라고 할 때 你想吃什么我就吃什么. 너가 언제 가면 나는 그때 갈게. 你什么时候走我就什么时候走. 이렇게 쓰죠. 그러니 요 팬더는 자, 어디 가면 바로 거기에서 뭡니까? 쉽니다. 그리고 食 음식을 不分 구분하지 않습니다. 昼夜. 자, 昼夜 보이십니까? 한자 읽어볼까요? 주야 아닙니까? 우리가 백주대낮이라 그러죠. 白昼 이게 한낮인데 그러니 이 친구는 음식을 먹을 때 뭐합니까? 밤낮을 가리지 않고 睡 잠을 잘 때 不择场合 그러면 择就是选择 그죠? 잠을 잘 때 장소를 가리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팬더 습성이 이래요. 자, 여러분 성인 팬더 있죠? 여러분 살벌한 놈입니다. 성인 팬더 24시간 중에 보통 11시간을 먹고 있습니다. 그럼 먹다가 거의 처먹는 수준이죠. 11시간을 먹고 있는데 요놈이 먹는 게 대나무로 하루에 20kg 이상을 먹어요. 그럼 12시간, 11시간, 12시간을 먹고 나면 나머지 시간은 뭐하냐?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뭡니까? 떡실신, 바로 잡니다. 아주 그냥 편한 놈이죠. 예, 팬더의 아주 <clears throat> 팔자는 아주 상팔자죠. 그래서 大熊猫八字倒是好命运이라고 하면 팬더 팔자 상팔자네. 예. 예, 자 먹는 거 주야 가리지 않고 잠잘 때 장소 안 가리고. 자 보세요. 他吃了睡 먹고 퍼자고 醒了 깨어나서 또 먹고 又吃 그리고 到处 도처를 游乐가 뭡니까? 여기 여기 돌아다니면서 놀죠. 그러니 이렇게 생활하고 있으니 无忧无虑. 자 근심 고려 그죠? 无忧无虑. 저 따라해 보세요. 시작. 无忧无虑. 사자성어입니다. 근심 걱정이 없다는 뜻이죠. 자 보통 이제 회화를 할 때 자, A가 저한테 물어봅니다. 你最近过得怎么样? 요즘 어떻게 지내니? 그러면 우리는 6급이니까 맨날 썼던 我过得好 그런 지긋지긋한 그만하시고 나 요즘에 아무 근심 걱정 없이 지낸다 그러면 我最近过得无忧无虑 이렇게 쓰시면 되죠. 얼마나 멋있습니까? 사자성어 쓰면. 이렇게 중국 애들한테 딱 물어봤을 때 我最近过得无忧无虑 이렇게 써주면은 중국 애들이 후덜덜하죠. 깜놀하는 거예요. 아주 그냥 내가 중국어 아주 고급어를 썼기 때문에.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한 어떤 뭡니까? 단점은 뭐냐? 나를 만날 때마다 내가 중국어를 잘한 줄 알고 속도가 엄청 빨라집니다. 속사포로 싸대요. 그럼 우리는 그냥 염화미소를 지으면서 好好 하고 얼른 집에 가면 됩니다. 자, 그래서 사방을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노니 정말 근심 걱정이었죠. 그래서 可谓 뭐뭐라 부르다 이거죠. 소위 뭐라 부르느냐? 乐天派. 한자 그대로 낙천파입니다. 예, 팬더 낙천파예요. 예. 자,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팬더의 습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76번은 B를 찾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자, 그 다음 문제로 볼까요? 자, 시험장 가셔서 문제를 찾았을 때는 <clears throat> B를 찾았기 때문에 소거, 예, 이거를 지워주세요. 그래야지 눈에 뭡니까? 나머지만 보이게. 저 소거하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실은 되게 좋습니다. 네. 자, 이거 빼버리고 이제 A, C, D가 오겠죠? 자, 그 다음 봅시다. 읽어볼까요? 大熊猫饮水很有讲究. 팬더는 음수, 물을 마실 때 讲究한다. 讲究 저거 이게 동사로 뭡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중시하다 할 때 重视 있죠. 重视를 다른 말로 讲究. 예를 들면 우리 어머님은 위생을 중시한다 그러면 我妈妈重视卫生 이런 건데 고급어휘로 바뀌면 我妈妈讲究卫生 되죠? 위생을 중시한다. 我们班的老师讲究生词. 우리 반 선생님은 단어를 중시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명사는 중시니까 팬더는 물을 마시는 걸 상당히 중요시한답니다. 팬더. 자, 볼까요? 不清洁的臭水. 清洁 청결 보이죠? 청결하지 않는 냄새나는 물은 它连闻都不闻一下. 자, 이 문장에서 보시면 连什么什么都 보이나요? 여기다 都를 써도 되고 也를 써도 되죠. 앞에 连을 쓰고 자, 连什么什么也连什么什么都가 뭐뭐조차도죠.
이 글자는 어린애들조차도 안다 해볼까요? 这个字连小孩也知道. 맞죠? 이 한자는 중국인조차도 모른다라고 하면 这个汉字连中国人都不知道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러면 얘는 자, 물 마시는 걸 되게 중시하는데 이 팬더는 청결하지 않는 냄새나는 물은 闻이 뭡니까? 闻. 냄새 맡다 아닙니까? 闻. 냄새조차도 맡지 않습니다. 그렇죠? 조금이라도 악취가 나면 냄새도 안 맡아요. 그리고 只有那清洁甘甜的流水它才喝. 자, 只有 A 才 B 보이죠? 오로지 A 해야지만이 비로소 B 할 수 있다 그거 아닙니까? 只有 A 才 B 고정 패턴이죠. 나중에 독해 일부분 가서 틀린 문장 찾을 때 只有가 나오면 그 뒤에 才가 와야지. 只要什么就에서 就 쓰면 틀린 거예요. 예, 독해 일부분 이렇게 연결되죠. 예, 우리 只有 A 才 B는 다 알고 있으니까 이 조건이 돼야지 비로소 B를 하단데, 그러면 그 清洁 청결하고 甘甜이 뭡니까? 甘이라는 글자가 달달하다는 뜻이죠. 甜은 달고 감미롭고 달콤하죠. 그 감미롭고 달콤한 流水 흐르는 물만 마십니다. 팬더는. 그러니까 여러분 팬더는요 이렇게 고여있는 물 안 마셔요. 그래서 여러분 팬더 동물원 가면 얘들 물 마시는데 우리 물레방아 풍차해가지고 물이 이렇게 내려오도록 만듭니다. 그런 물만 마십니다. 상당히 까다로운 놈입니다. 아주 까다로워요. 예, 이렇게 흐르는 물만 마시죠. 자, 그리고 77번 딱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 他们也不附近以冰雪解渴. 아, 여러분, 자, 제가 아까 앞에서 말했던 거 뭔가 보이시나요? 여기서 자, A, C, D에서 지금 저는 딱 보니까 바로 집어넣을 게 보이는데, 왜냐면 여기 지금 보면 也 보이죠? 也. 제가 아까 접속사 할 때 설령 뭐뭐 일지라 할 때 앞에 뭐가 나옵니까? 即使哪怕就是即便就算 있죠? 그래서 여기를 보면 자, 설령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 보면 얼음과 눈이 나오죠. 그러면 얼음과 눈이 나왔다는 거는 이제 계절이 바뀌죠. 그래서 C를 집어넣으면은 가령 예를 들어서 설령 겨울이 온다 하더라도, 자, 되죠. 그리고 이건 도가 아니죠. 설령 겨울이 와도 팬더 얘네들은 자, 부근에 가서 뭐로 씁니까? 冰雪가 뭡니까? 빙설, 얼음과 눈. 그래서 우리가 겨울왕국을 冰雪奇缘이라고 하죠. 빙설기한. 그런데 이 얼음과 눈으로 解渴 해결하죠. 예, 갈증을 해결한다. 해결합니까? 안 합니까? 不가 앞에 있으니까 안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팬더는 웬만한 동물들은 겨울에 마실 물이 없으면 얼음이나 또는 뭡니까? 눈을 가지고 먹어서 갈증을 해결하는데 팬더는 그런 거 안 해요. 얘는 흐르는 물만 마신다고요. 자, 됐죠? 그리고 여전히 여기로 갑니다. 溪流, 졸졸 흐르는 계곡, 그 다음에 泉水, 샘물 혹은 뭡니까? 瀑布, 한자 읽어볼까요? 폭포. 요런 데 가서 饮流动的水 뭘 마십니까? 흐르는 물만 마신다 이거지. 근데 시험장 가시면 이런 걸 하실 때 자, 얘는 겨울이 오더라도 이런 걸로 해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가서 흐르는 물 마신다고 싹 넘기면 돼요. 그렇죠? 아래로 내려가면 돼요. 시간 없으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천천히 공부하니까 이게 흐르죠. 이게 개울물이 되겠고 광천수 할 때 천자죠. 샘물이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푸, 뿌는 폭포 아닙니까? 이런 데 가서 흐르는 물만 마신답니다. 상당히 까다로운 친구입니다. 자, 그래서 아까 77번 문제 푸실 때 접속사가 나오면 그 뒤에 얘가 오기 때문에 그리고 계절이 바뀌기 때문에 딱 맞아 떨어지죠. 자, 그래요. 알았습니다. 자, 그럼 77번 풀어보셨고 그러면 아까 B를 찾았고 그 다음에 C를 찾았죠. 그러면 일단 A, D, E가 남아있습니다. 자, 그 다음 위에 봅시다. 읽어봅시다. 虽然大熊猫长期在光线暗淡的密林中生活，视力不太好。 자, 여기 보시면 虽然이 있습니다. 자, 虽然이 뭡니까? 비록 뭐뭐일지라도죠. 그렇다면 虽然이 나오면 뒤에 뭐가 자주 옵니까? 但是가 오죠. 그렇죠? 자, 아래 A, B, C, D에서 但是 있는 거 나옵니까? 여기 있습니다. E. 但 보이죠? 그래서 아까 앞에 거를 미리 읽어주면 요거 딱 보고 78번에 E가 오죠. 그럼 E를 집어넣고 앞뒤가 이제 맞나 확인해 볼까요? 자, 비록 팬더는 오랜 기간 동안 光线, 광선이 뭡니까? 빛, 빛이 暗淡, 진짜 암담하다. 暗淡, 어둡다죠. 빛이 어두운 密林, 아주 아주 빽빽한 숲에서 생활합니다. 이런 데서 생활하기 때문에 시력이 좋을 리가 없어요. 그리고 이를 붙여볼까요? 그런데 아까 배우셨던 长途游荡, 저 먼 길을 놀러 다니더라도 길을 잃지 않습니다. 됐죠? 시력이 안 좋지만 길을 잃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뒤에 나오겠죠. 자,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팬더가 大熊猫最喜欢的是什么呀？就是竹, 대나무죠. 근데 이 대나무가 자라려면요, 햇볕이 들어오지 않고 좀 축축해야 돼요. 이런 데가 사천입니다. 사천에 이런 어떤 수풀지대인데 이런 데는 햇볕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팬더는 태어나서 그냥 죽을 때까지 거기 사는 거예요. 대나무를 먹어야 되니까. 그러니 팬더의 시력이 어느 정도 안 좋냐. 자, 제가 여러분 이 자리가 팬더의 자리라고 하면은 바로 이 앞에까지 이 정도까지밖에 안 보입니다. 나머지는 전부 뭐로 하겠습니까? 눈이야 달려있고 떠 있겠지만은 저 어디를 갈 때는요, 눈보다는 이렇게 후각, 그죠? 냄새를 가지고 찾아가죠. 예. 왜냐하면 햇볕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눈이 시력이 상당히 안 좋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눈 안 좋아하는데 팬더 시력이라고 말하죠. 예. 자, 그래서 지금 시력이 안 좋지만은 하지만 먼 곳을 뭐 놀러 다니더라도 길을 잃지 않는답니다. 그 이유가 오겠죠. 자, 볼까요? 每只大熊猫占据 잠깐 놓고 매 팬더가 占据大块地盘后占据 한자 보십니까? 점거 보이십니까? 차지하다는 뜻이죠? 예, 점거라는 게 예, 占据. 물론 여기서 占만 써도 되죠.
그러면 매 팬더들이 뭘 차지합니까? 地盘. 地盘이라는 단어 한자로 읽으시면 집안이죠. 집안이 뭡니까? 근거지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流氓的地盘 이렇게 하면 깡패들 뭡니까? 근거지. 예. 这个附近就是全部都是我的地盘. 이 근처는 전부 다 내 어떤 근거지다라는 뜻이죠. 영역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면 매 팬더들은 상당히 뭡니까? 큰 넓은 어떤 근거지를 차지하고 그리고 在树上 자, 나무 위에다가 留下 남깁니다. 爪痕 살짝 어렵습니다. 爪痕 조흔이죠. 조흔. 자, 글자 이렇게 보이죠? 이거 爪 이게 뭡니까? 그 날짐승들 있죠? 그 새들요. 그 짐승의 발톱을 조라 그러죠. 爪. 저기 뒤에 있는 痕은 뭡니까? 흔적할 때 헌지할 때 헌자죠. 그러니까 발톱 자국이죠. 爪痕. 예. 이게 이제 보통 조류나 이런 짐승들의 발톱인데요. 그런데 이거는 그냥 제가 그냥 갑자기 생각난 건데, 자, 제가 지금 칠판에 이렇게 쓰고 T자 보이죠? T, 그 다음에 E, 야, 저렇게 썼습니다. 역자인데요. 자, 저 따라 읽어보세요. 口蹄. 다시요. 口蹄. 그렇죠? 한자 읽어볼까요? 구제역입니다. 예, T자 보이시죠? 자, 이거는 어떤 거느냐? 발굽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돼지라든지 소, 말처럼 이렇게 쭉 갈라져 있는 이런 발에는 T를 쓰죠. 그래서 족발을 뭐라고 합니까? 어디 가셔가 또 족발을 또 猪猪라고 돼지발이라 하지 마시고 족발을 뭐라 합니까? 猪蹄라고 하죠. 보통 뒤에 얼화를 치죠. 그래서 我喜欢猪蹄라고 하면 나는 족발을 좋아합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게 아무튼 동물의 발톱이에요. 그러면 팬더는 뭐합니까? 나무 위에다가 자신의 발톱 자국을 남깁니다. 혹은 排出 배출 뜨죠. 뭘 배출합니까? 粪团尿液. 자, 粪, 저기 粪 보이죠? 자, 저기 봅니까? 똥입니다. 똥. 예. 자, 团이 보이니까 옛날에 드라마에서 많이 나왔죠. 똥덩어리요. 粪团. 그 다음에 尿液 할 때 이거 오줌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친구들은 팬더는 나무에다가 손톱 자국, 발톱 자국을 남기거나 아니면 뭘 배출합니까? 똥이나 오줌을 배출하죠. 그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气味, 기미를 남깁니다. 자, 사극에서 윗사람이 음식을 먹을 때 왼쪽에서 맛을 보는 상궁을 기미상궁이라고 합니다. 그죠? 근데 기미라는 것은 맛도 되고 냄새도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자, 맛을 가기는 어렵고 그 다음에 뭡니까? 냄새를 남기겠죠. 자신의 어떤 배설물의 냄새를 남깁니다. 이렇게 하고 이러다 보니 <clears throat> 别的大熊猫 다른 팬더들이 이걸 할 수가 없어요. 侵犯 한자 읽어보세요. 그렇죠. 침범이죠. 다른 팬더가 침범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即使 또 나옵니다. 설령 外出游荡 밖에 돌아다니면서 寻食한대요. 자, 寻이 뭡니까? 찾다죠. 음식물 찾죠? 먹이 찾는 겁니다. 어디다 쓰겠습니까? 동물한테 쓰죠. 사람끼리 쓰면 은영아 어디 가니? 나 지금 먹이 찾으러 가. 그 동물입니까? 인간한테 쓸 수 없죠. 그래서 설령 밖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먹이를 찾아다닐지라도 얘 나오죠. 얘 팬더는 做好气味标记 뭐랍니까? 냄새로서 标记 표기를 남기죠. 그래서 它是不会因迷失方向而 여기 있죠. 而迷路. 자, in A R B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in way A 所以 B를 줄여가지고 문어체로 in A R B. 그러니 이렇게 표시를 다 흔적을 남기기 때문에 요 팬더가 뭐합니까? 뭘 하지 않습니까? 방향을 잃고 그 다음에 길을 미로, 길을 잃을 리가 없습니다. 迷失方向 방향을 잃다죠. 迷失 요게 잃단 뜻이죠. 나중에 독해 이 부분에서 방향이 나오면 앞에다 동사를 찾으라고 하면 이 친구를 찾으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79, 80인데 방금 자 아까 풀었던 B 그 다음에 C 빼고 그리고 E를 뺍니다. 자, 이제 A하고 E가 남아있어요. 자, 到了冬季 겨울철이 되면 자 밑줄 뒤에 许多动物 많은 동물들이 어디로 들어갑니까? 冬眠状态 동면 상태로 들어갑니다. 자, 왜 동물들이 동면 상태 갈까요? A 볼까요? 자, 추위와 배고픔을 피하기 위해서 많은 동물들은 동면을 한다. 되죠? 자, E를 볼까요? 게다가 얘들의 털은 아주 두껍다. 지금 털 이야기 나올 때 아니죠? 그러니까 아까 읽은 대로 그대로 뭐합니까? 자, 여기서 보면 A가 와야지. 자, 추위와 기근을 피하기 위해서 많은 동물들은 겨울잠을 자죠. 곰은 겨울잠을 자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大熊猫仍然 여전히 在被白雪压得很厚的竹林中徘徊. 예, 徘 徘 그 다음에 徊 한자 배회. 그런데 대다수 팬더들은 여전히 자 白雪 흰 눈이 压得压가 뭡니까? 앞 프레스 쫙 누르죠. 근데 被가 있기 때문에 흰 눈에 뭡니까? 아주 두텁게 눌려진, 그죠? 흰 눈에 두텁게 눌려진 대나무 숲에서 혼자 배회합니다. 그래서 팬더는 종을 분류할 때 곰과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겨울잠 안 자기 때문에 팬더과라고 하죠. 예. 자, 혼자 돌아다녀요. 这是因为 왜냐하면 둘이 나옵니다. 털, 毛, 粗, 粗가 뭡니까? 두껍다 아닙니까? 아야, 真奇怪呀，为什么最近我的腰怎么这么粗啊? 요즘 왜 이렇게 내 허리가 怎么这么粗 왜 이렇게 두꺼워지지? 이렇게 하죠. 두껍다. 예, 털이 두꺼워요. 그리고 그 안에 이게 가득 차 있습니다. 髓质. 자, 髓质라고 돼 있는데 우리가 이 髓라는 단어 앞에다가 뼈 있죠. 뼈를 붙여서 저를 따라해 보세요. 骨髓. 발음 비슷하죠. 골수. 그죠? 수질이라는 게 골수를 말하는 거예요. 자, 팬더는 털이 아주 두껍고 그 안에 뭡니까? 골수가 가득 찼답니다. 그래서 마치 하나하나 缩小了的保温瓶缩小 한자 읽어보세요. 축소 아닙니까? 그러니 하나하나 털 하나하나가 축소되어 있는 보온병과 같더라 라고 합니다. 자, 이제 털 이야기가 나오니까 당연히 뭡니까? D가 올 거고 게다가 이 팬더의 털들은 또 뭐합니까? 두껍기까지 합니다. 굵고 두껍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이 털이 어떤 뭘 강화시킵니까? 保温性能, 보온 성능, 예, 보온 성능을 강화하고 자, 这样的特点 이러한 특징들은 使 경험을 让 보이죠. 이러한 특징들은 팬더로 하여금 抵抗 저항 보십니까? 자, 뭘 막아줍니까? 자, 寒气 그 다음에 湿润的 그러면 한기, 추위와 습윤, 그렇죠? 습윤의 侵袭침입과 습격. 요 시자 쓰고 그 뒤에 격자를 이렇게 쓰면 이게 한자로 습격 아닌가요? 중국어는 추위나 자연재해가 싹 오는 것을 습격한다 그러죠. 침입과 습격. 그래서 이런 털이 이렇게 강화되기 때문에 아주 두텁고 골수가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보온병과 같아서 이 몸에 있는 털들을 전부 보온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 이러한 그 특징들이 팬더로 하여금 뭡니까? 추위와 어떤 수분이 닥치는 거를 抵抗, 저항하게 만들어준다라고 합니다. 예, 한자 저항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76번부터 80번까지 풀어보셨죠. 팬더는 단골 손님입니다. 팬더 아주 뭡니까? 성격이 까칠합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팬더 특징 몇 개 있었습니까? 동면 안 합니다. 그리고 털이 두텁기 때문에 겨울에도 여기저기 돌아다니죠. 흐르는 물 먹지 않죠. 그리고 팬더는 대나무를 주식으로 하지만 가끔씩 고기도 먹습니다. 원래 팬더의 조상이 곰이에요. 얘네들이 이제 팬더가 산 아래 살다가 인간들이 뭡니까? 농토를, 농작지를 경작하면서 점점 밀리죠. 위로 올라가면서 일반 곰들과 등치가 작기 때문에 경쟁에서 밀리다 보니까 위쪽에서 살다 보면 음식도 바꿔야죠. 그래서 대나무를 먹으면서 진화를 하죠. 예, 팬더. 특히 뭡니까? 중국 팬더 조심해야 됩니다. 얘들 무술을 해요. 功夫熊猫이기 때문에 걔네 친구들 뱀이나 아니면 뭡니까? 사막에 오면 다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죠. 아주 성격이 까다롭고 혼자 보통 사는 그런 친구입니다. 중리문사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독해 6급 3부분의 뒷파트 5문제 가지고 독해 3문제 풀어보셨습니다. 팬더는 단골 손님입니다. 팬더의 습성 몇 개 알아두시면 특히 듣기에서 많은 도움 받죠. 예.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해서 6급에 있는 그 문제들을 쭉 5문제를 풀어보셨는데, 근데 이제 지금 딱 보셨던 것들 단어들이 꽤 나와 있죠. 그래서 제가 이걸 마무리하기 전에 깔끔하게 단어를 한번 딱 정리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나오는 단어 중에서 제가 체크를 할게요. 먼저 저를 따라 읽어보세요. 崭新. 좋습니다. 요거. 그 다음에 사자성어 无忧无虑. 아무 걱정 없다 보이죠? 그리고 여기 地盘, 집안. 제가 아까 말했던 한자 읽으면 근거지란 뜻이죠. 그리고 요놈은요. 游荡. 예, 한가롭게 돌아다니는 거. 그리고 아까 방향을 잃다 할 때, 자, 迷失라는 동사 뒤에 받아주는 비노가 뭡니까? 方向이죠. 따라해보세요. 迷失方向. 그렇죠. 迷失方向. 방향을 잃어버리다. 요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저항이란 단어 抵抗. 그죠? 抵抗. 예. 敌人, 敌人, 적들의 抵抗太厉害. 저항이 아주 심합니다. 이렇게 쓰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해볼까요? 따라하세요. 崭新. 좋아요. 그 다음에 无忧无虑. 다음에 地盘. 그리고 游荡. 다음 迷失. 그리고 抵抗. 자, 이 단어들 꼭 기억하셔가지고 머릿속에 넣으셔가지고 차후에 팬더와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자연스럽게 풀어주시고 자연스럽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팬더 예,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꼭 기억해 보시고요. 자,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제가 또 6급 다른 문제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 아주 집중 잘하셨고 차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谢谢大家辛苦了，再见。